안녕하세요. 불교 이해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번 화에서 예, 아라한의 특징 중에 한 가지, 예, 중독에서 벗어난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또 자유의 다른 면을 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어, 보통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하는 것이라는 두 가지를 어, 우리의 어깨에 짊어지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뭐 솔직히 또 뭐 다른 이야기보다 제 개인의 어떤 인생사를 이렇게 반추를 해보면, 어, 인생의 대부분을 어떤 장남이나 또는 집안을 일으켜야 된다는 생각, 부모님께 효도해야 된다는 생각, 또는 뭐 이런 성공해야 된다는 생각, 이런 것과 또 한편으로는 아, 내 마음대로 뭔가 하고 싶고 하는데 그러기에는 지금 형편이 안 좋으니까 성공하고 나서 내 맘대로 할 거야. 성공하고 싶다는 것과 등등 어떤 하고 싶다는 것과 해야 하는 것이라는 두 가지 짐을 이렇게 평생 어깨에 짊어지고 살았습니다. 제가 이제 이 짐을 내려놓게 되는 것은, 처음 내려놓는 것은 뭐 여러 단계 예류과부터 조금씩 내려놓게 됩니다만, 특히 이제 거의 많은 짐을 내려놓은 경우가 일례과에 처음 들었었을 때 그걸 이제 어느 정도 내려놓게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생각하시기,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찌 보면 이제 그냥 내려놓겠다라는 생각만으로도 내려놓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절로 내려놓게 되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어떤 점에서 제가 그 앞쪽 영상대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상함을 확실히 알게 되면, 느끼게 되면 이게 저절로 놓게 돼요. 한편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하고 싶은 것과 해야 되는 것은 둘 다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것은 둘 다 지금 충족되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충족되지 못한 것은 언제 충족이 됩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입니다. 지금이 아니잖아요. 그 언젠가, 그 언젠가, 지금이 아니라 그 언젠가 충족이 됩니다. 그러면 그 언젠가 충족되기를 바라면서 지금은 충족이 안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 상태가. 내가 하고 싶은 것과 해야 되는 것을 어깨에 짊어지고 인생을 사는 것은 지금은 충족이 안 된 상태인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요걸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요걸 추구하고 있는 한은 지금은 추구하고 있는 것이 충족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목마른 갈증 상태가 됩니다. 부족한 거예요. 만족되지 않은 상태, 충족되지 않은 상태. 그러면 그거와 반대되는 상황이 뭡니까? 소위 말하자면 뭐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아라한이 되었다. 그럼 아라한이 목마른 상태, 갈증 상태일까요? 아니면 만족된 상태, 편안한 상태, 구하지 않는 상태일까요? 이거는 이제 물음이 쉽죠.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생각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아라한은 구하지 않는 상태거든요. 이제 이미 충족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계속. 다른 말로 하자면 하고 싶다랑 해야 한다라는 두 가지 짐을 모두 다 내려놓았을 때 아라한에 좀 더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이게 되려면 이것을 이 두 가지가 내가 하고 싶다고 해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게 되면 이거 놓게 됩니다. 확실하게 정말 어 내가 하고 싶다, 해야 한다. 그리고 지금은 불만족, 불충족, 충족이 되지 않은 상태, 만족되지 않은 상태 라는 상태로 계속 살고 있다 라는 것이 내가 계속 그렇게 살아왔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다. 그런데 알고 봤더만 나는 언제든지 죽을 수 있구나. 무상함. 사람은 언제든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이 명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사람은 죽는다 이러면 어, 그거 맞는 말이죠. 그렇죠? 사람은 죽는다. 근데 그 다음에 하나 더 붙여봅시다. 사람은 언제 죽을지 모른다. 그러니까 언젠가 죽겠지가 아니라 오늘 저녁에 죽을 수도 있고 내일 죽을 수도 있다. 이게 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상이란 것은 내가 언제까지 살 수 있다는 게 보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언제 바뀔지 알 수가 없어요. 사람은. 내 죽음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죠. 그거는 여러분도 아실 거 아니에요. 아, 누구는 뭐 자기 죽을 줄 알고 있었겠습니까? 체르노빌 원자력 사고가 벌어지고 누군가가 죽게 되었을 때 그 사람은 내가 오늘 죽을 거야 라고 알고 있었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전날에는 몰랐을 겁니다. 죽음은 이처럼 어느 날 갑자기 닥쳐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알아야 되는 겁니다. 뭘 알아야 됩니까? 알아야 됩니까? 충족이 될 때까지 내가 불충족되어 있는 상태, 불안한 상태, 불행한 상태, 우울한 상태 라는 상태로 살아가는 것은 손해다.
오늘, 오늘 저녁에 죽을 수 있는데 뭘 뭐 더 구해서 뭐 행복해지고 뭐 하고 해야 됩니까? 그것은 보장되지 않는다. 아, 무상하구나. 나도 무상하구나. 이걸 나도 무상하구나라는 것을 깊이, 아, 내가 무상하구나. 세상도 무상하고 나도 무상하고 언제 바뀔지 모르고, 그런데 왜 그 언젠가 무엇인가를 위해서 내가 이걸 잡고 있고 지금, 지금은 힘들게 살고 있느냐 이거죠. 내 마음이. 그래서 무상을 완전히 깨치고 나면 이 하고 싶은 거, 해야 하는 것이 거의 사라집니다. 거의. 이제 일례가에 도달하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과, 그것과 함께 무상, 무아. 무아죠. 무상하면 저절로 무아가 됩니다. 어, 둘이 연관이 전혀 없어 보이지만 무상과 무아는 같은 진실의 두 얼굴이에요. 세상의 진실의 두 얼굴이 무상과 무아이며, 무상과 무아도 연기법의 다른 얼굴일 뿐입니다. 이게 표현 방식이. 그래서 어, 무아를 알게 되면 무상을 알게 되고, 무상을 알게 되면 무아를 알게 돼요. 어쨌거나 무상과 무아를 깊이 알게 되고 나면 일례가에 도달하는데, 일례가에서 다시 떨어졌다가 욕계로 떨어졌다가 불안가에 오르고 나서 이제 무엇인가를 또, 놓, 또 이제 놓고 버리고 나서 불안가에 오르고 나서 불안가가 촘촘하게 촘촘하게 이렇게 어, 지관이 되고 있다. 관을 하고 있고 또 마음이 어, 이렇게 쭉 모여있는 상태를 잠시 놓치더라도 다시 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 상태에서 한 발짝, 마지막 한 발짝, 이게 이제 마지막 한 발짝 남았어요. 마지막 한 발짝은 뭡니까? 이제 하고 싶은 거가 해야 되는 것을 놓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일례가 정도에만 도달한 사람만 쳐도 굉장히 이게 수행을 좀 하신 분이에요. 꽤 많은 것을 손에서 놓으신 분이시기도 하고. 근데 마지막까지 놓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재미난 것은 수행을 우리가 꾸준히 정진하고 수행하고 선정에 들고 또는 스님 같으면 안거도 하시고 하시잖아요. 용맹정진도 하시고 하셨을 거란 말입니다. 이것이 목적이 뭐였습니까? 부처가 되는 겁니다. 아라한이 되는 거죠. 각성을, 최종 각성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부처는 뭐냔 말이죠.
아라한이 뭐냐 말입니다. 여기에는 많은 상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처 돼본 적이 없으니까요. 부처인 사람이 바로 옆에 있으면 알려주겠지만 아니잖아요, 보통. 아라한이 바로 옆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니잖아요, 보통. 그러면 내가 일레과나 불환과에 도달하고 나서도 이게 맞나? 그럼 부처는 뭐지? 이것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무엇인가가 있나? 이제 깨달음에 대한 의심, 이제 마지막 단계는 이겁니다. 깨달음에 대한 의심과 부처에 대한 의심. 이게 무슨 의심이냐? 내가 부처가 되려고 평생을 노력을 했어요. 아라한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무엇이 부처인지, 나는 뭘 더 해야 지금 여기에서 내가 지금 뭔가 조금 뭔가 부족한가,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 뭘 더 해야 부처가 될 것인가? 그래서 마지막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제 그 단계까지 일레과에서 불환과까지 오신 분들은 마지막에 무엇을 해야 되냐? 부처가 되려는 마음, 그것이 하고 싶은 마음이거든요. 제가 해야 된다는 것과 하고 싶다는 게 이 놓아야 된다 했잖아요. 저절로 놓아진다고. 근데 거의 다 놓아서 이제 거의 사선정까지 들어선 사람이 사선정에서 잠시 나와서 있으면 다시 의심이 들어요. 부처는 뭐지? 아라한이 뭐지? 이것보다 더 높은 단계가 있지, 뭐지? 지금 나는 뭐지? 왜냐하면 사람은 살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이제 마지막은 뭐냐? 백척간두 진일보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진일보를 하느냐? 부처가 되겠다는 생각을 버리는, 이제 최종적인 버리는 겁니다. 이제 남은, 손에 남아있는 것이 몇 개 없을 거예요. 이게 몇 개 없습니다. 일환과에서 불환과, 일레과에서 불환과를 도달하고 나서는 손에 쥐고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이제 많은 것을 놓은 상태입니다. 거의 놓은, 거의 다 놨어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최종 남은 건 뭡니까? 부처가 되겠다라는 지금까지의 일념으로 나를 수행해왔던 나의 부처에 대한 환상, 되겠다, become, 깨달음의 경지가 무엇이 있는가라는 의심, 모든 걸 놓고 놓고 놓아야 됩니다. 즉 최종적인 마지막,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은 무엇이냐? 부처가 되겠다는 생각을 놓는 것이 마지막입니다.
아, 부처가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부처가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한은 부처가 될 때까지 부처의 마음을 못 가지는 겁니다. 매우 역설이나 내지는 뭐 이런 느낌이겠지만 이게 진실입니다. 사람이 처음부터 모든 걸 놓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 수행 방법이나 이렇게 방향성도 설정하고 선정에 드는 것도 그렇죠. 처음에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뭔가 이렇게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위빠사나를 할 때도 그렇고 자신의 마음에 어떤 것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래 그 엄청난 수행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다 와서는 어찌 되느냐, 부처가 되겠다라는 생각, 그 생각이 부처가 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처가 되겠다는 것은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되고 나서야 충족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충족이 안 됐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부처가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한은 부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내 깨달음보다 더 높은 깨달음이 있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한은 무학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무구를 얻을 수가 없어요. 무구, 구하지 않는다. 더 이상 구함을 조차도 버렸을 때 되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버리고 버려야 됩니다. 마지막에 것을 놓고 나면 이제 내 일상이 안거이자 매 일상이 선정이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일상생활이 안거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그러려면 구하는 마음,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내가 되겠다는 생각을 놓았을 때 이걸 놓고 그제서야 드디어 완전한 비가 됩니다. 완전한 무학 상태가 도달합니다. 충족이 무엇인가로 충족이 되기를 생각하고 있는 한은 충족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것은 모든 것을 놓아버립니다. 그게 이제 백척간두 진일보예요. 불한가에까지 도달했다. 이제 욕계로 거의 안 떨어진다. 잠시, 잠시 떨어질 것 같아도 금방 올라온다. 이제 욕계에 떨어지는 시간이 거의 없다. 불한가에 도달하고 나서 그 사람이 아라한이 되려면 필요한 것은 바로 확실하게 놓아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놓게 되었을 때 하려는 마음과 하고 싶은 마음 두 가지가 꺼져버렸을 때, 불이 꺼졌을 때 드디어 완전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이 상태가 되어서 하는 행위가 이제 무위가 되는 겁니다. 하려는 바 없이 하게 됩니다. 뭐 금강경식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뭐 배운 바 없이 배우고 가르친 바 없이 가르치듯이 지장보살이 지옥 앞에서 모든 일을 건지기 전에 내가 부처가 되지 않겠다. 근데 부, 그럼 지장보살이 부처가 되려면 건지고 있어도 도움을 주고 있어도 도움을 줬다는 생각이 없고 하려는 바가 없어야 지장보살이 부처가 됩니다. 보현보살, 지장보살, 우리가 보살행을 하면서도 부처가 되는 것은 그걸 해야 만족을 해야 부처가 되겠다 또는 이걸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한은 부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건지겠다는 생각은 뭐냐? 나와 남이 나눠져 있고 내가 아직 살아, 내가 아직 살아 있어야, 아만이 살아 있어야 그런 말이 나오고 행동이 나옵니다. 근데 마지막까지 다 나와버리고 현존하는 자, 그 어떤 것도 집착하지 않는 자, 손에 있는 것을 모든 걸 놓아버린 자, 이제 완전해진 자, 이 순간을 살아가는 자, 그 사람에게도 뭐 미래는 확률적으로 있을 수 있잖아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미래에 대한 설계도 합니다. 어, 나는 내 살생전에 언제 죽을지 모르겠지만 살생전에 뭐 이런 이런 일을 좀 추진해야 되겠어. 그러니까 각성자도 계획을 세우고 삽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조계종 개혁 같은 것이 하나의 뭐 제 목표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또 그러면 그걸 꼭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그게 어깨에 짐을 누르고 있을까요? 그러면 그 사람은 마음이 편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마음이 불안한데, 불편한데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못 해줍니다. 이걸 꼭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집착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세상이 잘 반야의 눈으로 안 봐집니다. 세상이. 모든 걸 놓았을 때 완전히 현실에 그냥 있는 그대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게 될 때 이 사람의 보는 눈이 이제 반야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세상을. 세상을 이제 반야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에게 집착이 없기 때문에 어떠한 색안경도 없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옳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완전한 자유인이란 것은 이처럼 하고자 싶은 것, 해야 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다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라한이 되려면 내가 무엇인가 되겠다, become, become의 의지가 완전히 사라져야 됩니다. 뭔가 되겠다, 구하겠다, 하겠다. 그것은 모두가 초점이 지금 이 순간이 아니고 미래에 가 있습니다. 미래에 가 있는 것은 그것이 되기 전, 그거 요거 내가 내 정신이 거기에 딱 가 있는 순간 지금은 불만족 상태가 되거든요. 불충족 상태가 됩니다. 그게 아니죠. 이것을 하든 할 수 있을지 없을지조차도 모르는 무상의 세계이기 때문에 지금 그냥 완전해야 되거든요. 이 순간에 그냥 편안해야 됩니다. 거기에 딱 진입하는 순간 이제 더 이상 미래로 눈이 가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 과거는 지나갔잖아요. 눈이 글로 안 갑니다. 그래서 이제 현존을 하게 되는 순간 그때 이제 아난이 되면 그것이 아난의 특색이 됩니다. 내 눈앞에 있는 사람, 내 가정, 내 주변, 현재. 제가 예를 들어서 조계종 개혁을 이야기했다 손 치더라도 조계종 개혁을 하기 위해서 모든 걸 집, 집중하고 집착을 해버리면 다른 건 놓치겠죠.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려면 어떻게 됩니까? 아, 조계종 개혁 해야지. 당연스럽게. 어. 근데 그거, 그거는 그거고 현실은 현실인 겁니다. 현재는 현재인 거예요. 어, 마지막 파트가 되다 보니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겠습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